윤우가 다니는 초등학교는 언뜻 보기엔 평범했다. 아침마다 울리는 종소리, 운동장에서 튀어오르는 공, 급식실 앞에 길게 늘어선 줄. 하지만 그 안에는 누구도 쉽게 건드리지 못하는 두 부류가 있었다. 하나는 모르면 모른다고 솔직히 말하는 평범한 아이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선생님도 어른들도 어떻게 해야 하나 속으로 한숨 쉬는 불량 아이들이다. 그리고 그 사이 어디쯤 키는 또래보다 조금 작지만 눈빛만큼은 번개처럼 빠른 천재 소년 윤우가 서 있었다. 일. 천재 소년의 비밀 노트. 윤우는 숫자와 글자, 기계와 사람의 마음까지 무엇이든 한번 보면 곧잘 이해하는 특별한 아이였다. 말이 많지도 적지도 않았다. 조용히 관찰하고 필요할 때 한두 마디를 던지는 스타일이다. 그에게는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하나 있었다. 바로 집에 돌아오면 책상 서랍 맨 아래 칸에서 꺼내는 검은 공책. 공책 첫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사람의 마음도 수학 공식처럼 이유가 있다. 하지만 답은 복수가 아니라 변화여야 한다. 이 공책에는 반 친구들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말을 했는지, 불량 아이들이 언제, 누구를, 어떻게 괴롭히는지, 그리고 그때마다 떠오르는 해결 방법이 만화, 도표, 화살표, 암호 같은 글로 빼곡히 적혀 있었다. 그 공책의 제목은 윤우가 혼자 지어놓은 이름, 사건 해결 설계도였다. 이. 할머니와 사는 여자아이. 사 학년 이 반에는 언제나 조용히 앉아있는 여자아이가 있었다. 이름은 다이, 항상 같은 운동화, 조금 해진 가방. 하지만 교과서에는 형광펜으로 가지런히 그어진 밑줄들. 점심시간이 되면 친구들이 급식줄을 설 때 다이는 종종 가방에서 작은 도시락통을 꺼냈다. 내용물은 대개 김, 달걀 프라이 하나, 그리고 밥이다. 오늘도 도시락이야? 옆자리 친구가 물으면 다이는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다. 응, 할머니가 싸주셨어. 맛있어. 하지만 어느 날 그녀의 가슴속 이야기가 우연히 새어나왔다. 화장실에서 손을 씻다가 반 여자아이 둘이 하는 이야기를 윤우가 우연히 들었다. 다인의 부모님 외국에 있다던데? 아니야, 돌아가셨대. 할머니랑 둘이 산대. 그 말을 들은 순간 윤우의 머릿속에서 어떤 조용한 톱니바퀴가 착 하고 돌아가는 소리가 나는 것 같았다. 할머니랑 둘이. 그 말은 윤우에게 이상하게도 수학 문제보다 더 오래 남았다. 삼. 불량 삼총사. 이 학교에는 유명한 문제아들이 있었다.
아이들은 그들을 불량 삼총사라고 불렀다. 태식이는 키가 크고 말이 거칠고, 민구는 웃으면서 남을 놀리는데 선수이며, 진호는 말은 적지만 남들이 하자는 대로 잘 따라간다. 선생님이 있을 때는 얌전한 편이었지만 복도, 화장실, 학교 뒤편 놀이터만 가면 약한 아이들을 골라 장난을 치곤 했다. 장난이라고 부르기에는 그 장난은 종종 너무 심했다. 야, 그 공 줘봐. 싫어? 그럼 너 혼자 놀든가. 반 아이들은 모두 알고 있었지만 대부분은 모르는 척했다. 괜히 엮였다가 자신이 타깃이 될까 봐서였다. 윤우도 그들을 지켜보고만 있었다. 하지만 그는 단지 두려워서가 아니었다. 그는 관찰 중이었다. 언제 가장 기세등등한지, 누가 먼저 나서고 누가 따르는지, 어떤 말에 멈칫하는지 그 모든 것을 윤우는 자신의 검은 공책에 하나씩 기록하고 있었다. 사. 사건의 날. 그날은 비가 오려는지 하늘이 잔뜩 흐려 있었다. 점심시간이 끝나갈 무렵 윤우는 화장실에 갔다가 돌아오다가 복도 끝에서 이상한 기척을 느꼈다. 낡은 창고 옆 아이들이 잘 다니지 않는 그 좁은 공간에서 낮은 울음소리가 들렸다. 제발 그거 그만해. 돌려줘. 윤우는 발걸음을 멈추고 조용히 벽 모서리 뒤에서 몸을 숨겼다. 거기에는 다이와 불량 삼총사가 있었다. 태식은 다이의 가방을 빼앗아 거꾸로 흔들고 있었고, 민구는 도시락통을 들고 와, 오늘도 가난 도시락 세트네 라며 웃었다. 바닥에 떨어진 밥알과 김 조각들, 그리고 덜덜 떨리는 다이의 손. 그거 제발 다시 담게만 해줘. 야, 우리 밥 좀 먹어보자니까? 가난이 어떤 맛인지 궁금하잖아. 민구가 도시락밥을 손으로 집어 장난스럽게 던지는 순간 툭, 그 밥이 다이의 얼굴에 튀었다. 순간 윤우의 눈동자가 핀처럼 가늘어졌다. 지금 나서도 될까? 아니, 아직은 아니다. 그는 숨을 깊게 들이쉬었다. 그리고 아주 짧은 시간 동안 머릿속으로 수십 가지의 경우의 수를 계산했다. 그냥 뛰어들어 말린다. 몸싸움, 다친다. 선생님 오면 둘 다 혼난다. 선생님을 데려온다. 이미 끝나 있을 가능성 크다. 증거를 남긴다. 나중에 확실히 끝낼 수 있다. 그 순간 윤우의 손은 무의식적으로 바지 주머니를 더듬었다. 휴대용 작은 녹음기. 그건 작년에 과학경진대회에 나가려고 윤우가 스스로 만든 장치였다.
소리를 자동으로 분석하고 특정 단어가 나오면 표시를 해주는 기능도 있었다. 오늘은 숙제로 학교의 소리를 분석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그냥 주머니에 넣고 다니던 참이었다. 마침 잘 됐다. 윤우는 조용히 녹음 버튼을 눌렀다. 어? 첫 번째 개인 말장난 같은 통계. 야. 조용하지만 또렷한 목소리가 좁은 공간을 가르며 흘렀다. 불량 삼총사가 동시에 뒤를 돌아보았다. 천재 또 왔다. 민구가 씩 웃었다. 뭐야, 너 공부밖에 모르는 줄 알았더니 구경도 하러 다니냐? 윤우는 다희를 힐끗 보았다. 눈가가 벌겋게 젖어 있었다. 가슴이 뜨거워졌지만 머리는 오히려 차가워졌다. 너희 지금 학교 규칙 세 개를 동시에 어기고 있어. 뭐래 얘가. 태식이 비웃었다. 윤우는 주머니에 손을 넣은 채 조용히 말을 이었다. 하나, 물건 강탈. 둘, 언어폭력. 셋, 음식물 투척. 뭔 말이야 그게? 그리고 넷째. 윤우는 한 발짝 앞으로 나왔다. 지금 너희가 하는 모든 말은 증거로 기록되고 있어. 찰나의 순간 태식의 얼굴에 스치는 미세한 불안. 증거? 무슨 소리야? 녹음 중이야. 윤우는 일부러 주머니 속 녹음기를 살짝 꺼내 보였다. 붉은 불빛이 깜빡이고 있었다. 너 그거 당장 꺼. 태식이 다가와 손을 뻗으려는 순간 윤우는 한 발 뒤로 물러나며 말했다. 꺼줄 수는 있는데 대신 조건이 있어. 조건? 응. 지금 당장 다희 가방이랑 도시락 돌려주고 바닥에 떨어진 거 같이 치워. 그리고 다희에게 사과해. 민구가 코웃음을 쳤다. 사과? 우리가 왜? 야, 그 녹음기 그냥 뺏어버리면 되지. 그 말과 동시에 진호가 슬쩍 옆으로 돌아가 윤우의 뒤를 잡으려 했다. 하지만 그 순간 띠링 스피커에서 방금 전 그들의 목소리가 그대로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가난이 어떤 맛인지 궁금하잖아. 가난 도시락 세트네. 윤우는 녹음기 옆에 꽂힌 소형 블루투스 스피커를 들어보였다. 실시간 재생도 돼. 이 정도면 누가 어디서라도 들으면 그냥 넘어가기 어려운 말들이었다. 태식의 얼굴이 붉어졌다. 너 그거 당장 지워. 안 지우면 가만 안 둔다. 안 지우면 가만 안 둔다? 윤우는 그 말을 천천히 따라했다. 오케이, 그럼 나도 계산해 볼게. 이 녹음 파일을 지울 때와 안 지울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그리고는 손가락을 접으며 말했다. 첫째, 지금 여기서 지운다. 당장은 끝나지만 내 머릿속에는 다 남는다. 둘째, 안 지우고 선생님께 들려준다. 너희는 크게 혼나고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남을 거야. 셋째, 지금 사과하고 치우고 앞으로 다시는 안 한다고 약속한다.
이 파일은 언젠가 필요한 날을 위해 비밀번호를 걸고 내가 보관하지. 필요한 날? 민구가 눈살을 찌푸렸다. 응. 혹시라도 누가 우린 그런 적 없다고 거짓말할 날이 오면 그때 내놓으려고. 이건 단순한 협박이 아니었다. 윤우에게는 분명한 계산이 있었다. 지금 이 자리에서 폭발을 막고 동시에 다시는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게 할 최소한의 안전장치. 불량 삼총사는 서로 얼굴을 마주보았다. 그때까지 아무 말도 안 하던 진호가 작게 입을 열었다. 그냥 치우자. 선생님 들으면 진짜 난리 날 거야. 태식은 잠시 주먹을 움켜쥐고 서 있었다. 그러다 이를 악물며 말했다. 좋아. 대신 나중에 지운다는 약속은 제대로 해. 물론. 윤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조건이 지켜지는 동안에는 나도 내 약속 지킬 거야. 잠시 뒤 바닥이 깨끗해지고 다희의 도시락통이 그녀의 손에 돌아왔다. 사 사과해. 진호가 먼저 말했다. 미 미안. 민구가 눈을 피했다. 마지막으로 태식이 낮게 내뱉었다. 다신 안 건드릴게. 그 말을 들은 순간 윤우는 녹음 버튼을 껐다. 첫 번째 단계 성공. 그러나 그는 알고 있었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육. 반전 일 조용한 보복. 다음 날부터 겉으로 보기에 불량 삼총사는 정말로 다희를 건드리지 않았다. 하지만 그 대신 작고 날카로운 변화들이 생겼다. 체육 시간에 사용할 공이 없어졌다. 급식줄에 서 있던 아이의 의자가 누군가 몰래 들어올려져 있었다. 복도 게시판에는 누군가 장난스럽게 그린 낙서가 늘어났다. 그리고 그 모든 일에는 이상하게도 윤우가 엮였다. 선생님, 분명히 제가 의자를 들어올리는 걸 봤대요. 제가 낙서했다고 하는데 그 시간에 저는 도서실에 있었어요. 하지만 목격자라고 나서는 아이들이 있었다. 전 분명 봤어요. 맞아요, 윤우가 있어요. 딱히 친하지도 가깝지도 않았던 아이들이었다. 윤우는 알고 있었다. 누가 뒤에서 이들을 움직이는지. 녹음 파일 때문에 정면으로 나서서는 안 된다고 판단한 불량 삼총사가 조용한 보복을 시작한 것이다. 그래, 이렇게 나오겠다는 거지. 집에 돌아와 검은 공책을 펼친 윤우는 책상 앞에 오래 앉아 있었다. 페이지 맨 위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문제 일. 정면 충돌 없이, 폭력 없이 모두가 이기는 방법은 있을까? 그는 연필을 돌리다가 새로운 제목을 적었다.
프로젝트 거울. 칠. 프로젝트 거울의 설계. 윤우는 생각했다. 사람은 자기 모습을 직접 보면 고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지. 그렇다면 불량 삼총사도 자기 모습을 거울처럼 보게 만들 수 없을까? 그의 계획은 이랬다. 학교의 여러 장면을 기록한다. 복도, 운동장, 교실 뒤편 등에서 아이들이 서로에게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는지 그 장면들에서 누가 누구를 괴롭히는지를 기록하고 누가 아무 말도 안 하고 보고 있는지를 그래프로 정리한다. 그리고 전교생 앞이 아닌 학생자치회, 선생님들, 그리고 당사자 몇 명 앞에서만 그 그래프를 보여준다. 단, 이 모든 과정에서 윤우의 이름은 가능한 한 드러나지 않게 해야 했다. 그래서 그는 혼자 하지 않기로 했다. 팔. 뜻밖의 동료. 다음날 쉬는 시간, 윤우는 망설이다가 한 아이에게 다가갔다. 컴퓨터 동아리에서 늘 코딩을 하고 있는 아이 지우였다. 지우야, 혹시 데이터 시각화 해본 적 있어? 데이터 뭐? 엑셀 말고 그래프를 예쁘게 만드는 프로그램 같은 거. 지우의 눈이 반짝였다. 아, 있지. 지난번에 아빠가 알려준 거. 근데 왜? 윤우는 잠시 주위를 둘러보더니 조용히 말했다. 학교에서 누가 누구를 괴롭히는지 그래프로 정리해보면 어때? 지우는 처음엔 어리둥절해했다. 그걸 왜? 그냥 선생님께 말하면 안 돼? 선생님께 말하면 당장 혼나고 끝나겠지. 하지만 그 아이들이 정말 달라질까? 지우는 잠시 생각하더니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프라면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겠네. 맞아. 그리고 누가 가해자고 누가 피해자인지만 보여주는 게 아니야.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들도 함께 보여주는 거야. 그게 거울이 되는 거구나. 그렇게 해서 프로젝트 거울의 첫 동료가 생겼다. 구. 두 번째 개입, 데이터로 보여주기. 몇 주 동안 윤우와 지우는 조심스럽게 움직였다. 쉬는 시간마다 복도 씨씨티비 근처에서 상황을 기록하고 아이들이 서로한테 했던 말들을 기억해 간단한 표로 만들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었다. 집이 가난하다며 놀림, 피해자는 다희, 가해자는 태식 민구. 공을 빼앗아감, 피해자는 삼 학년 이 반 남학생 두 명, 가해자는 진호. 보고도 못 본 척함, 주변인은 철수, 자훈, 정은. 이 데이터를 지우가 알록달록한 가로막대 그래프로 바꾸었다. 누가 얼마나 자주 어떤 방식으로 이름 대신 번호를 써서 바로 특정할 순 없지만 당사자는 보면 누구인지 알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 그리고 며칠 뒤 마침내 기회가 찾아왔다.
학생자치회가 주관하는 친절한 학교 만들기 발표 시간이다. 각 반에서 한 명씩 학교를 더 좋은 곳으로 만들 아이디어를 발표하는 자리였다. 사 학년 이 반 발표자로 지정된 사람은 선생님의 의견으로 지우를 지정했다. 이번엔 공부 잘하는 애 말고 좀 색다른 애로 뽑아보자. 그 소식을 들은 순간 윤우의 마음이 뛰기 시작했다. 이건 운이 아니라 기회다. 십. 발표 당일 첫 번째 반전. 강당에는 각 반 대표들과 선생님들, 학생자치회 임원들이 모여 있었다. 지우는 마이크를 잡은 채 손에 땀을 쥐고 있었다. 어, 저는 사 학년 이 반 지우입니다. 저는 학교를 친절하게 만드는 방법으로 데이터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다들 무슨 소리인지 잘 이해하지 못했다. 하지만 스크린에 첫 번째 그래프가 나타나자 웅성거림이 퍼지기 시작했다. 제목은 괴롭힘 발생 빈도 그래프였다. 특정 번호의 학생 칠, 학생 십이가 다른 아이들보다 훨씬 높이 튀어 올라와 있었다. 반대로 전혀 그래프에 등장하지 않는 번호들도 있었다. 그리고 화면 하단에 작은 글씨로 이런 문장이 떠 있었다. 직접 괴롭히지 않았어도 보고도 모른 척한 사람도 이 그래프에는 등장합니다. 몇몇 아이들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졌다. 지우는 준비해온 말을 이어갔다. 이 데이터는 지난 몇 주 동안 우리 학교 복도와 운동장에서 일어난 일들을 정리한 것입니다. 누가 나쁜 사람이라고 지적하려는 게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서로에게 어떤 말을 하고 살고 있는지, 그리고 그걸 그냥 보고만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거울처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 순간 강당 문이 벌컥 열렸다. 이 발표 중단해. 숨가쁜 목소리, 생활지도 주임 선생님이었다. 이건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전이었다. 십일. 어른들의 오해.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야? 주임 선생님은 스크린을 째려보며 말했다. 학생들이 서로를 감시하게 만들겠다고? 이름은 안 썼다고 해도 번호로 서로 알아볼 텐데 이게 더 큰 괴롭힘이 될 수도 있어. 잠깐 정적이 흘렀다. 지우는 당황해서 말문이 막혀버렸다. 그때 뒷줄에서 조용히 앉아있던 윤우가 손을 들었다. 저 설명해도 될까요? 선생님의 시선이 그에게로 향했다. 그래, 말해봐. 윤우는 자리에서 일어나 앞으로 천천히 걸어나갔다. 이 프로젝트의 설계를 한 건 저입니다. 순간 강당 안이 술렁였다. 우리는 누구를 망신 주려고 한 게 아닙니다. 선생님, 혹시 씨씨티비를 보신 적 있으세요? 가끔은 보지. 거기에는 이미 모든 게 다 찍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보는 건 대부분 선생님뿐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어른들이 안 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의 눈썹이 살짝 움직였다. 우리는 그 씨씨티비의 내용을 아이들도 함께 생각해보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이 그래프는 누가 나쁘다가 아니라 우리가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주임 선생님은 한동안 말이 없었다. 그때 옆에 서 있던 담임 선생님이 나섰다. 저도 이 프로젝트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숫자와 그래프로 상황을 정리해 오길래 저도 처음엔 걱정됐습니다. 하지만 설명을 듣고 나니 제가 어른으로서 오히려 더 부끄러웠습니다. 우린 늘 친절한 학교를 만들자고 말만 했지 정확히 어떤 문제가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지 제대로 본 적이 없더군요. 주임 선생님은 두 선생님을 번갈아 보다가 다시 스크린으로 시선을 돌렸다. 조용한 시간이 길게 흘렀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좋아. 이 발표 마지막까지 들어보자. 단, 이 그래프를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해서는 선생님들과 다시 상의해야 한다. 윤우는 작게 미소 지었다. 두 번째 단계 성공이었다. 십이. 불량 삼총사의 진짜 얼굴. 두 번째 반전. 발표가 끝난 뒤 학생자치회는 친절한 학교 만들기 아이디어 중 가장 인상 깊은 프로젝트로 지후와 윤우의 프로젝트 거울을 뽑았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그 후에 일어났다. 며칠 뒤 담임 선생님은 사 학년 이 반 아이들을 대상으로 비밀 설문조사를 했다. 너를 힘들게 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너는 누군가를 도와준 적이 있나요? 아니면 보고도 모른 척했나요? 그리고 또 며칠 뒤 담임 선생님은 아이 셋을 따로 불렀다. 바로 태식, 민구, 진호 그리고 윤우와 다희도 함께였다. 오늘은 서로를 혼내기 위한 시간이 아닙니다. 담임 선생님은 조용히 말했다. 대신 서로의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의아한 눈빛 사이로 방안이 조용해졌다. 먼저 입을 연 사람은 뜻밖에도 태식이었다. 나도 할머니랑 살아. 모두의 눈이 그에게로 쏠렸다. 우리 아빠 작년에 감옥 갔어. 엄마는 집 나가고 할머니가 나 키우느라 허리가 다 굽었어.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난 나만 이런 줄 알았어. 그래서 다른 애들이 행복해 보이면 짜증났어. 근데 다희가 도시락 먹는 걸 보고 속으로 생각했어. 나 말고도 이런 애가 있네. 근데 그걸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랐어. 그래서 장난처럼 굴었어. 가난하다고 놀리면 내가 덜 비참해지는 줄 알았어. 방안이 숨쉬기도 어려울 만큼 조용해졌다. 다희는 손을 꼭 쥐고 말했다. 나도 처음엔 그랬어.
할머니가 밤마다 무릎 주물러 달라고 하시는데 손이 너무 차가워서 내가 다 미안했어. 그래서 학교에서만큼은 그냥 티 안 내고 싶었어. 민구가 작게 중얼거렸다. 나도 집에선 맨날 혼나. 성적 때문에. 그래서 학교에서는 내가 센 척하는 게 좋은 줄 알았어. 진호는 거의 속삭이듯 말했다. 난 그냥 친구들이 나 혼자 두고 갈까봐 싫었어. 그래서 같이 따라다녔어. 그들의 말을 듣는 동안 윤우의 머릿속에서는 지금까지의 기록들이 하나, 둘, 다른 의미로 변해가고 있었다. 그래서였구나. 이건 나쁜 애들 이야기가 아니라 상처난 애들의 이야기였네. 담임 선생님이 조용히 입을 열었다. 그래서 나는 이 네 사람에게 같은 숙제를 내고 싶습니다. 그는 칠판에 크게 글자를 썼다. 제목은 서로를 도와줄 방법 찾기였다. 십삼. 마지막 계획, 진짜 반전. 며칠 동안 네 아이는 서로 어색하게 눈치를 봤다. 우리가 같이 뭘 도와? 태식이 투덜거렸다. 그러다 어느 날 다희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혹시 우리 할머니들 같이 도와줄래? 모두가 눈을 동그랗게 떴다. 무슨 소리야? 우리 할머니 무릎이 안 좋아서 시장 가는 것도 힘들어하셔. 태식이 할머니도 어깨랑 허리 안 좋다면서? 우리 학교 프로젝트처럼 어른 도와주기 팀 만들면 어때? 태식은 입을 꾹 다물었다가 툭 내뱉듯 말했다. 그럼 숙제도 한 거네. 윤우는 옆에서 조용히 웃었다. 그래, 이제 프로젝트 거울의 마지막 단계다. 네 아이는 토요일마다 서로의 집에 번갈아가며 모였다. 시장에서 장보기 도와드리기, 무거운 짐 대신 들어드리기, 스마트폰 사용법 가르쳐드리기, 쓰러진 화분 일으켜 세우기. 처음에는 할머니들이 의아해했다. 얘들아, 갑자기 왜 이렇게 열심히야? 그러면 아이들은 서로 눈을 마주보고 웃으며 말했다. 우리끼리 숙제하는 중이에요. 그 모습들을 윤우는 놓치지 않고 또다시 기록했다. 이번에는 녹음기도 그래프도 아니었다. 네 아이가 할머니들에게 웃으며 인사하는 장면, 짐을 같이 드는 장면, 땀을 닦으며 웃는 장면을 조그만 태블릿에 짧은 영상으로 정리해 넣었다. 그리고 어느 날 담임 선생님께 말했다. 선생님, 프로젝트 거울의 마지막 보고서입니다. 영상이 끝났을 때 선생님의 눈가가 촉촉해져 있었다. 십사. 진짜 거울 앞에 선 아이들. 졸업식 날 사 학년 이 반 교실 뒤에는 작은 게시판 하나가 새로 걸렸다. 제목은 우리 반의 진짜 모습이었다. 왼쪽에는 예전 설문조사와 데이터, 누군가를 괴롭힌 적이 있다는 솔직한 응답들이 정리되어 있었다.
오른쪽에는 할머니들을 도와주는 네 아이의 사진, 서로에게 건네는 짧은 편지들이 붙어 있었다. 미안해. 그래도 고마워. 다이. 처음엔 싫었는데 이젠 괜찮다. 다음에는 내가 먼저 도와줄게. 태식? 우리가 한 짓도 데이터에 남고 우리가 바뀐 것도 이렇게 남는다니 좀 신기하다. 민구. 옛날에는 보고도 가만히 있었는데 이젠 그게 더 부끄러운 것 같아. 진호. 마지막으로 작게 붙어있는 메모 하나, 사람도 데이터도 한 번만 보면 절반밖에 모른다. 왜 그랬는지를 알게 될 때 비로소 문제를 제대로 풀 수 있다. 윤우. 그 메모를 본 순간 다이가 빙그레 웃었다. 역시 천재야. 윤우는 어깨를 으쓱했다. 그냥 문제를 좋아하는 것뿐이야. 어떤 문제? 사람 문제. 그 말에 네 아이와 선생님이 동시에 웃었다. 십오. 에필로그. 윤우의 새 공식. 방학을 하루 앞둔 밤, 윤우는 오랜만에 검은 공책을 꺼냈다. 맨 마지막 페이지에 조용히 공식 하나를 적었다. 괴롭힘 문제의 해법은 다음과 같다. 일 단계는 증거로 현재를 보여준다. 이 단계는 데이터로 모두를 거울 앞에 세운다. 삼 단계는 이야기를 통해 서로의 상처를 이해한다. 사 단계는 함께하는 일을 만들어 가해자와 피해자, 방관자를 모두 변화의 주인공으로 만든다. 그리고 마지막 줄, 가장 기상천외한 지혜는 상대를 이기는 방법이 아니라 같이 나아가는 방법을 찾는 것이다. 윤우는 펜을 내려놓고 창밖을 내다보았다. 학교 운동장, 구석 벤치에서 아이들 몇이 웃고 떠드는 모습이 보였다. 저 멀리 다이와 할머니가 손을 잡고 집으로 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 뒤를 조금 떨어져 걸어가는 태식의 뒷모습도 보였다. 다음 문제는 뭐가 될까? 윤우는 작게 중얼거렸다. 어쩌면 다음 학기에도 새로운 사건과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는 조금도 두렵지 않았다. 이미 그는 알고 있었다. 기상천외한 지혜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 숨어있는 상처와 용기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찾아 나서는 과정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약한 아이가 구해지고 불량 아이들이 변하고 마침내 모두가 조금씩 더 따뜻해질 수 있다는 것을. 천재소년 윤우의 공책은 오늘도 한 장, 한 장 새로운 이야기로 채워지고 있었다.